꽤 누나 열정적인데?
아니 아니야.
와. 근데 누나 공격적으로 막 타려고.
아, <laughs> 아니, 아, 약간 거슬려서 말이야.
<laughs> 점점 사람이 많아지, 점점 갈수록 사람, 이제 시민분들이 많아지기 시작했어요. <laughs> 진짜 미쳐버리겠다 이거. 방금 사진 찍었어요. 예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지나가는 한국 분들이 누나랑 나를 보고 무슨 생각을 할지. 근데 누나 아까 한국 분들이 너무 크게 우리 둘 이름을 불렀어요.
지금 너랑 나도 투명 인간이야. 걱정하지 마.
에.
도모다치네, 도모다치.
제가 살던 동네를 이렇게 돌아다녀 보니까 너무 부끄러워요. 큰일 난 것 같아요.
사람들이 알아봐요?
아까 누나 이름이랑 제 이름을 정확히 어 장도연 이준영이라고 부르신 한국 분이 계셨어요. 아, <laughs> 재밌네요. 여러 가지 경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에 있는 걸어다니는 사람들을 이 눈높이에서 본 게 처음이라. <laughs>
어? <laughs>